마술을 하다가 누구나 다 실수를 하게 마련입니다. 그때 실수를 했을 때 강한 더 뒷받쳐주는 마술을 할 수 있다면, 이런 마술을 할 수 있다면 그런 카드들을, 그런 실수들을 다, 어, 만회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거의 마지막 부분의 마무리로 이 마술을 많이 하는데요. 우선 입에서 나오는 과정만 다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카드가 다섯 장 정도만 필요합니다. 왼쪽 손에다 카드를 놓으시고 한 다섯 장 정도만 이렇게 떨어뜨립니다. 그 다음에 카드를 잡아 palming 포지션을 이렇게 잡아내립니다. 그때 왼쪽 손에 이 면 부분이 이 손바닥과 맞바닥에 이렇게 잡습니다. 그 다음에 이런 상태에서 손을 편안하게 이렇게 내려놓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따가 misdirection으로 딴 카드 one hand, 아, 카드 한 장을 이렇게 없애는 맛을 보여주다가 이거를 <clears throat> 이제 입에서 꺼내게 될 겁니다. 그 상태에서 왼쪽 손은 자연스럽게 이렇게 편안한 상태로 만들고요. 이제 제가 나중에 카드를 하나 입에다 갖고 오면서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우선 누구나 다 이런 fanning 방법을 익혀 놓으셔야 됩니다. 이 fanning이 돼야지 더 실감난 카드, 입에서 카드 나오기의 맛이 됩니다. 이런 fanning 방법은 나중에 초급 과정에서 누구나 다 보실 수 있으니까 거기를 통해서 익히신 다음에 들어오시면 카드를 하나를 갖고 와서 입에다 넣습니다. 그 동시에 이 카드를 다 입에다 넣는데 입에 다 들어가는 게 아니라 한 카드가 일 센티미터 정도 입에 들어가게 이렇게 꽂습니다. 꽂은 상태에서 제 손이, 손, 오른쪽 손을 보시면 꽂고 나서 오른쪽 손 갖고 카드를 잡습니다. 그 상태에서 원래 fanning은 이런 식으로 벌려주지만 이렇게 직선 상태에서 fanning을 한다고 생각한 상태에서 fanning을 이런 식으로 벌려주고 다시 왼쪽 손을 fanning을 벌려주는 과정을 연속적으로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입에 들어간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카드를 밀어내리는 겁니다. 왼쪽 손으로, 오른쪽 손으로 fanning을 하고 왼쪽 손으로 fanning을 하고 그거를 동시에 입에 넣는 동시에 보여주게 된다면 이런 효과를 내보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더 실감을 하기, 실감나게 하기 위해서 고개를 사, 살짝 젖히면서 아래로 뽑아내리면서 고개를 이렇게 아래로 숙이는 경우가 있는데, 제가 이런 식으로 가르쳐 본 결과 많은 사람들이 오버액션을 합니다. 막 고개를 뒤로 젖혀, 젖혀서 막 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고개를 아주 조금만 움직인다고 생각해서 이런 끄덕이는 정도의 액션을 해준다면 더 실감난 입에서 카드 나오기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집에서 연습해보고 연습을 해본 결과 어, 사람들이 카드에다 입을 넣기를 많이 두려워합니다. 그래서 좀 과감하게 하면 할수록 입에서 진짜 나오는 것처럼 보이고 나중에 더 실감나게 하기 위해서는 카드를 한 일곱 장 정도, 여덟 장 정도 사, 사용한다면 끊임없이 카드가 나오는 것처럼도 연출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제가 쓰는 이런 one hand 이거는 어, 원리를 살짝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원리를 가르쳐 드리자면 이제 카드를 예, 끊죠. 이런 식으로 다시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카드를 한 장을 없앴다 나타나는 마술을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우선 아주 간단하게 원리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카드를 한 장 잡으시고 자기가 평소에 이렇게 아끼는 카드가 아니라 쉽게 구겨지고 연습용 카드를 하나를 준비를 합니다. 그 상태에서 이 뒷면이 앞으로 오게 카드를 이렇게 숨깁니다. 숨기는 방법은 카드를 손 등 뒤에다 놓고 이 새끼손가락과 검지손가락 갖고 카드를 약간 구겨가지고 이렇게 잘 안 보이게 카드를 손 등에다 이렇게 붙여 놓습니다. 그러니까 미리 자기가 자리를 만듭니다. 미리. 그 상태에서 이 모서리는 살짝 보여도 상관이 없습니다. 이 상태에서 주먹을 쥡니다. 주먹을 쥐면 이처럼 카드가 뒤집혀 옵니다. 이 중간 부분, 이 중간보다 아랫부분을 엄지 갖고 눌러줍니다. 그래서 엄지랑 새끼손가락을 떼주게 된다면 이게 스타팅 포지션이 됩니다. 그래서 처음에 카드를 받았을 때 딱 이 자리, 이 자리를 기억했다가 이 자리에다 놓게 됩니다. 이거는 연습을 통해서 자기가 자리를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서 처음에 카드를 보여주고 손가락이 벌려진 게 좀 이상하다 싶으면 카드 뒤에다 손가락을 가리셔, 가리셔도 되고요. 여기서 카드를 없애려면 주먹을 다시 쥐신 다음에 주먹을 다시 쥐신 다음에 카드를 피게 된다면 카드가 없어집니다. 그래서 이거를 끊임없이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이걸 빨리 연습을 하셔가지고 이게 이제 뭐 전화를 거시면서 연습하셔도 되고 지하철 가실 때도 연습하셔도 되고 이걸 빨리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그 상태에서 더욱더 강력한 연출력을 주기 위해서는 오른쪽 손을 풀어줘야 됩니다. 그 풀어준다는 얘기는 뭐냐면 손목이 풀어야 됩니다. 손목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던지는 모션을 취하는 것처럼 풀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물, 물건을 진짜로 던질 때 손목이 그냥 이렇게 없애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여운을 주면서 이렇게 튕겨주게 됩니다. 이걸 카드 없애는 거랑 동시에 하게 된다면 카드를 보여주고 나서 손을 내렸을 때 손을 펴주게 되면서 이렇게 튕겨줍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아래로 갔을 때 피기 시작, 시작하면서 위로 갔을 때는 다 펴진 상태로 이런 식으로 튕겨주는 연습을 하신다면 카드 없애는 것까지는 가능히 합니다. 그럼 많은 사람들이 질문할 겁니다. 이런 카드 모서리가 보이면 걸리지 않느냐. 어, 더, 더 잘하는 프로 같은 경우에는 제프 맥브라이드 같은 경우에는 네 번째와 중지를 더 앞으로 가지고 나온 다음에 엄지랑 검지를 더 이렇게 구겨줍니다. 그러면 이 상태에서 보면 정면에선 보이지 않게 됩니다. 하지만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거보다 더 강력한 연출력을 넣어준다면 이 카드 보이는 것쯤은 커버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더 강력한 연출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제 얼굴을 보시면 손보다 중요한 게 얼굴입니다. 얼굴이 상대방을 쳐다보면서 카드를 이렇게 없앨 때 제가 제 시선이 손을 쳐다본다면 상대방 시선도 다 손을 쳐다보게 될 겁니다. 하지만 제 시선이 만약에 이렇게 물체를 따라간다면 모두 다 이 카드가 날아가는 방향으로 시선을 따라갈 겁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보여주게 된다면 카드 손을 보기보다는 많은 사람들이 제 시선을 따라서 위를 보게 될 겁니다. 그 상태에서 살짝 misdirection을 취해주고 이렇게 나타나게 해도 멋진 트릭이 될 겁니다. 그래서 제가 시선이 언제 따라가냐면 손을 내리고 피는 동시에 이게 올라왔을 때 영 점 일 초 뒤에 눈이 같이 따라 올라갑니다. 이런 모션을 취해주게 된다면 많은 사람들이 이런 거를 별로 여-, 어, 관심 있게 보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이 뒤에 만약에 입에서 카드 나오기 같은 연출을 하신다면 이런 모션쯤은 쉽게 커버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이 뒤를 보여주고 앞에 보여주는 동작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이 방법은 이제 제가 엄지 갖고 엄지를 쥐, 아니, 주먹을 쥔 다음에 엄지 갖고 카드를 잡습니다. 그 상태에서 손을 다시 피게 된다면 이처럼 뒷면에 카드가 옮겨지는 경우가 생깁니다. 제프 맥브라이드 같은 경우는 이렇게 두 손가락만 이용하게 됩니다. 엄지를 사용하지 않고 이 상태에서 두 손가락만 이용해서 앞으로 당깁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도 처음에는 이렇게 두 손을 이용해서 손가락을 뒤로 가져가서 그걸 당겨오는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하지만 빠르게 하기 위해서는 저 같은 경우는 카드를 가져와서 엄지가 꼭 당깁니다. 그 상태에서 뒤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중간 이 카드 끝을 양쪽 손가락 각각 잡고 중간을 펴주면 이처럼 다시 카드가 이렇게 뒷면을 보여주면서 앞에 숨게 됩니다. 이 과정이 언제 일어나냐면 카드가 이런 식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돌아가게 된다면 계속 안 보이는 상태에서 주먹을 쥘 수가 있습니다. 뒤에선 주먹이 쥐어집니다. 그 상태에서 주먹을 펴줍니다. 그래서 돌려준 다음에 손가락을 펴줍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보여주면 뒷면을 보여줄 수가 있고, 다시 주먹을 쥔 다음에 이런 식으로 펴주게 된다면 계속해서 카드가 안 보이는 과정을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끊임없이 연습한다면 이제 카드 앞뒤를 보여줄 수 있고, 나중에 카드가 이렇게 나오게 하는 방법은 뒤에 있는 상태에서 이 중지를 약간 꺾어주면서 위로 X 모양으로 이렇게 튕겨줍니다. 손가락을 이렇게 튕겨주는 생각으로 이렇게 튕겨주게 된다면 나중에 손가락이 꺾인 상태에서 카드가 이 두 손가락 사이에 끼어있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보여주고 나서 이렇게 튕겨주면 마지막 마무리를 해주실 수 있고, 나중에 입에서 카드 마-, 어, 나오기까지 한다면 굉장한 마술로 연출을 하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